자, 반갑습니다. 코인트레이더 한 대표 인사드립니다. 자, 이번 영상 업비트에서 상승 나오고 있는 아이오에스티요. 많은 분들이 지금 급등 종목들을 잡기를 정말 원하고 희망하시는데 지금 급등 나온 종목들의 요즘 시장 공통점이 있죠. 바로 온톨로지, 그리고 온톨로지 가스, 그리고 아이오에스티는 다시 한번 중국 세력이 개입된 중국 코인이요. 쉽게 말씀드리면 지금 중국에서 그동안 가상화폐를 전면 금지했다가 다시 한번 승인으로 뒤바꾸면서 코인 시장 미국 세력과 중국 세력이 다시 한번 맞불을 놓기 시작했다. 그렇기 때문에 제가 이렇게 급등이 나오는 종목과 정보들은 다시 한번 저희 4,000분 이상 계시는 저희 정보방에서 제가 이렇게 실시간으로 말씀드리고 있잖아요. 자, 그렇기 때문에 이런 정보들은 다시 한번 여러분들에게 돈을 벌어다 주는 일이기 때문에 코인 시장은 여러분들도 아시다시피 결국에 해외에서 나오는 정보로 인해 강한 상승장을 움직여요. 근데 여러분들이 계속해서 손실을 보는 이유가 이렇게 해외에서 나오는 정보를 모르기 때문에 제가 타점을 드려도 믿지를 않으세요. 자, 그렇기 때문에 제가 이번 영상 다시 한번 여러분들이 이런 정보는 어디서 받고 계속해서 중국과 미국 세력들은 어떤 코인들을 매집해주고 있는지 말씀드릴 테니까 집중해 주셔야 됩니다. 자, 지금 간단하게 보시면 홍콩 ETF 최대 중국계 코인들이 급등이 과거에 나왔었어요. 바로 온톨로지 가스, 네오, 콘플럭스, 아이오에스티가 급등이 나와줬는데 지금 시장에선 다시 한번 중국 정부의 스탠스가 바뀌면서 암호화폐를 전면 금지했었던 중국이 위안화 스테이블을 허용 검토하면서 중국 세력 개입이 들어오고 있다는 거예요. 그동안 다시 한번 위안화 기반 스테이블 코인 도입 검토를 했는데 다시 한번 달러 패권 견제를 위해 매집량을 늘려주고 있다라는 거예요. 자, 그렇기 때문에 중국도 위안화 코인을 검토하면서 다시 한번 홍콩까지 문제를 삼으면서 시장에서 매집량을 늘려주고 있다. 자, 그렇기 때문에 지금 다시 한번 중국 큰손 자금에 눈이 쏠리면서 지금 중국이 강력하게 매집량을 늘려주고 있다는 뜻이죠. 그렇기 때문에 제가 이렇게 타점들 바로 급등 나오기 전 8월 20일 지난주 금요일에 이렇게 차트 바닥권에서 고개를 들고 있는 시점에 중국 승인 허용이 나면서 발빠르게 추천드렸었더니 20% 이상 수익률을 만들었다. 제가 이렇게 수익률을 만들 수 있었던 이유는 다시 한번 우리는 4,000분 이상이 세력처럼 움직이고 있어요. 여러분들이 가장 궁금해하시는 거, 지금 정보는 어디서 받으며 세력들은 어떻게 움직이는지 가장 궁금해하시는데 저희는 제가 세력들의 정확하게 매수량과 매도 타점의 정보를 받아오면서 해외에서 정말 유명한 코인 트레이더로 진행하는 만큼 지금 시장 선물과 현물 가리지 않고 저희 구독자님들 제 채널 키워주신 만큼 수익으로 보답드리고 있다라는 거예요. 자, 그렇기 때문에 다시 한번 우리는 지금 시장이 강한 상승장이 나오고 있고 미국과 중국의 매집 물량까지 다시 한번 붙으면서 코인 시장에 저가 매수형 형태 올라갈 종목들을 담아가 보셔야 된다라는 겁니다. 자, 그렇기 때문에 저희 정보방은 정말 프라이빗하게 진행되고 있고요. 제가 항상 말씀드리지만 저희 영상 하단에 링크 눌러주시면 간단한 구독자 인증을 통해서 저희 블랙 정보방을 통해 상당히 많은 정보들을 전달드리고 있습니다. 자, 저희 정보방은 말씀드린 대로 제가 찾고 드린 정보로 금전 요구를 하거나 자꾸 악용을 하는 분들이 많아서 간단한 구독자 인증은 필수고 지금부터 50분만 정확하게 추가 입장을 받으면서 딱 4100분까지만 운영하는 세력 정보방이에요. 여러분들도 혼자 매매하시는 것보다 이 세력들이 한번 물량을 움직일 때 어느 정도의 파이가 있는지 확인해 보시기가 가장 좋다. 그렇기 때문에 또다시 믿지 못하시는 분들을 위해 제가 투자지원금 최대 4,000달러까지 지원해 드리면서 제가 드리는 지원금과 지금 세력처럼 이용을 해볼 수 있는 이용권을 정확히 50분에게만 드릴 거예요. 지금 세력들처럼 움직임을 가지면서 수익권을 계속해서 세력들과 고래들은 만들어가고 있는 만큼 우리는 세력과 고래처럼 움직임을 가져가 주셔야 된다는 겁니다. 그렇기 때문에 지금 투자지원금 선착순 50분에게만 드리기 때문에 빠르게 받아가시고요. 지금 아이오에스티는 오랜 기간 동안 바닥권에서 조정 구간을 걸쳤어요. 자, 쉽게 말씀드리면 지금 보시면 이렇게 one-way로 하방을 했다가 이 바닥권 라인에 한 번, 두 번, 세 번의 매집량과 이 거래량이 튈 때가 바로 뭐다? 시그널이었어요. 다시 한번 전고점 돌파해줬고 이번 상승은 전고점 돌파하는 8달러 이상의 상승장이 나올 거예요. 왜? 바로 재단에선 지금 시장에 중국 세력들이 들어오면서 lockup 일정을 발표했어요. 자, 다시 한번 lockup 일정은 많은 분들이 주가 조작 아니냐라고 하시는데 절대 아닙니다. 지금 lockup 일정은 재단에서 3개월 전에 나는 이날 대주주의 물량이 풀 거야. 재단과 초기 투자자들의 물량이 풀리는 날을 미리 알려줘요. 근데 여러분들은 이런 해외에 나오는 정보를 모르기 때문에 그 다음 주가 폭락하는 것만 보고 작전이라고 하시는데 아니다라는 거죠. 자, 다시 한번 바닥권에서 시장을 강하게 개미를 털면서 흔들다가 상승 휩수 이후에 고점에서 물량을 던지고 나면 주가가 폭락해요. 왜? 대주주와 투자자들이 매도 물량을 처리했기 때문이요. 자, 그렇기 때문에 지금 다시 한번 세력들은 이렇게 일정에 맞춰서 고래와 세력들은 상당히 많은 수익금을 벌어가고 있기 때문에 여러분들도 이런 자리를 절대 놓치시면 안 되기 때문에 저희 영상 하단에 링크 눌러주시면 제가 모두 다 말씀드리고 있다. 자, 다시 한번 지금 재단은 락업 일정과 같이 미국 세력들의 포트폴리오를 가져가고 있어요. 중국 세력들이 갑자기 개입이 되고 있는 만큼 그동안 미국이 암호화폐 시장을 중심적으로 운영하고 정책들을 가장 빠르게 바꿔줬기 때문에 미국 세력 중심으로 움직였던 시장이 다시 한번 중국 세력으로 바뀌면서 지금 양 국가가 매집량을 늘리고 있어요. 그렇기 때문에 트럼프는 다시 한번 미국 개발 디지털 화폐를 우선적으로 쓰겠다. 말 그대로 정부에서 미국 코인을 가장 먼저 밀어주겠다라는 뜻이에요. 왜? 아메리칸 퍼스트죠. 지금 또다시 미국 기업들이 코인 시장을 선도할 수 있도록 밀어주겠다라는 겁니다. 자, 그렇기 때문에 우리는 지금 다시 한번 비트코인이 돌멩이라고 했었던 월가들이 매집량을 늘려주는 만큼 지금 미국에서는 중국을 다시 한번 견제하면서 매집량을 급증을 하고 있어요. 그렇기 때문에 여러분들이 지금 중국 코인들이 다시 한번 개입이 되는 만큼 미국과 중국의 매집 물량을 늘려나가고 있다는 뜻이요. 트럼프는 이미 2024년부터 24억 달러 이상의 수익금을 만들면서 상당히 가상화폐 시장의 세력 하나의 중심으로 만들어 놓고 트럼프의 정책은 가상자산 시장의 급등을 만들었다. 그렇기 때문에 트럼프가 대놓고 밀어주겠다라고 지금 발표한 만큼 우리는 지금 다시 한번 미국 코인들을 빠르게 매수해 볼 타이밍이 왔어요. 자, 그렇기 때문에 매일매일이 돈 복사가 되고 있는 미국 정책의 방식을 다시 한번 중국 세력도 지금 들어오는 만큼 우리는 중국 세력과 미국 세력들이 매집해주고 있는 종목 그대로 따라가시기만 해도 수익이 난다라는 겁니다. 자, 그렇기 때문에 제가 못 믿는 분들을 위해 저희 구독과 좋아요로 채널 키워주신 분들을 위해 투자 지원금까지 지원해드리면서 세력들이 운영하는 방식과 저희 정보방 4,000분이 입장해 계시는 저희 정보방 입장 링크 전달드리고 있으니까 절대 놓치지 마시고요. 이렇게 프라이빗하게 진행되고 있는 블랙 정보방 여러분들은 단 한 번도 경험해 보신 적이 없고 계속해서 속기만 하셨을 거다. 세력들은 어떻게 돈을 버시고 제가 어떻게 세력들 안에 들어와서 이런 시장에서 강하게 계속해서 저희 구독자님들에게 수익을 드리고 유지가 되고 있는지 계속 보여드릴 테니까 실제 8월 마지막 지금 선착순 50분만 받을 거예요. 지금 한 분 들어오셔서 49분 남았습니다. 자, 마지막 기회이기 때문에 지금 빠르게 저희 영상 하단에 링크 눌러주셔서 신청해서 모두 다 입장해서 9월은 역대급 대불장으로 지금 돈 어떻게 버는지 제가 직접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그럼 이번 영상 마무리 짓겠습니다.